대구의 한 대형 공연장. 무대 위에는 잠시 리허설이 이어질 뿐 관객도 없고 화려한 조명도 최소한으로만 켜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태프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가운데 특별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우리에게는 트로트 기대주로 익숙한 빈예서가 자신만의 준비를 마친 뒤 갑자기 무대로 한 사람을 초대했으니까요. 그 상대는 다른 누구도 아닌 빈예서의 고모였습니다. 고모가 좋아하는 곡을 오늘 한번 함께 불러보면 어떨까요? 그는 그렇게 말하며 고모의 손을 잡아 이끌었습니다. 처음엔 고모가 극구 사양했다죠. 나는 이미 목소리를 내려놓은 지 오래라며 한사코 뒤로 물러섰다고 해요. 하지만 빈예서는 진지한 눈빛으로 고모를 다시 붙잡았습니다. 무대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그 절실함, 그리고 누군가에게 간직한 감사와 사랑을 이제 노래로 전하고 싶다는 마음이 느껴졌는지 고모도 결국 조용히 무대 계단을 올랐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스태프 중 한 명은 아직 리허설 단계인데 벌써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뭔가 드라마 같은 장면이 펼쳐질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빈예서의 고모라고 하면 별다른 수식어가 붙지 않지만 사실 그녀에게도 꿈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작곡 아카데미에 다니며 무대 데뷔를 준비했을 정도로 음악에 대한 열정이 컸다죠. 그러나 가수가 되기엔 호락호락하지 않은 세상이었고 게다가 어린 조카 빈예서를 돌봐야 하는 상황이 겹쳤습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혼자가 된 그를 지켜줄 사람은 고모뿐이었으니까요. 그 길로 고모는 데뷔를 앞둔 무대 대신 생계를 위한 일을 찾아 대도시를 돌며 억척스럽게 살아야 했습니다. 만약 고모가 없었다면 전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빈예서는 여러 인터뷰에서 이 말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그런 배경이 있었기에 빈예서는 본격 가수로 활동하면서도 늘 고모를 마음속에 품어왔습니다. 스스로는 나의 무대는 곧 고모가 못 이룬 꿈의 연장선이다. 어쩌면 내 노래는 고모의 노래라고도 말합니다. 그만큼 애틋하고도 미안한 마음이 녹아있는 거죠. 이번 대구 콘서트 리허설에서 빈예서는 아무도 예상 못했던 깜짝 제안을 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그 노래, 한 번만이라도 둘이 같이 불러보고 싶다. 무대 조명을 다 받은 상태도 아니고 관객도 없는 리허설이지만 그 순간만큼은 꼭 고모와 마이크를 나눠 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처음에 고모는 손사래 치며 이게 무슨 말이냐, 나 같은 아마추어가 감히 너와 함께 무대에 서다니라며 부끄러워했지만 빈예서의 간곡한 청에 마지못해 수긍했습니다.
마이크를 쥔 뒤엔 복잡한 감정이 올라온 듯 잠시 숨을 고르는 고모, 그리고 빈예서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음원을 재생해달라고 시그널을 보냈죠. 평소에는 떠들썩하던 스태프들도 입을 다물었습니다. 실제로 한 스태프는 진짜 특별한 순간이 될 것 같아 우리끼리도 갑자기 숨소리를 죽이게 됐다며 그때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전주가 흐르자 두 사람의 목소리가 공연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서로 발성이 잘 맞을까 걱정도 있었겠지만 놀랍게도 리허설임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하모니가 만들어졌죠. 무엇보다 두 사람이 쌓아온 정, 그리고 보이지 않게 공유해온 음악적 감성이 노래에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고모는 떨리는 목소리로 내가 이 노래를 다시 부를 줄 꿈에도 몰랐어. 그것도 우리 예서가 이렇게 커서 날 무대로 이끌어줄 줄이야라고 중간에 혼잣말을 하듯 내뱉었습니다. 그 말에 빈예서도 살짝 웃음을 지었지만 금세 뭉클함이 치솟았는지 눈가가 촉촉해졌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리허설이 끝나자 스태프들은 박수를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명은 마치 영화 속 장면을 보고 있던 것 같다. 진짜 드라마도 이럴 순 없어요. 라며 감탄을 전했습니다. 고모는 무대 아래로 내려오다가 북받치는 감정을 주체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자 빈예서가 아무 말 없이 자신의 손수건을 꺼내 고모의 눈물부터 닦아줬죠. 다들 정신이 빠져있을 때 그 정적 사이로 고모가 예서야 하는 짧은 말을 건넸다고 합니다. 무대 위에서 어깨춤을 추고 명랑하게 웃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아주 따뜻하고도 진한 감동이 흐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야말로 리허설이 이런 반응을 얻었다면 정식 콘서트 무대는 어땠을까요? 실제로 콘서트 당일 빈예서가 고모를 다시 한번 무대 위로 초대했을 때 관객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이 사실을 미리 안 일부 스태프들도 있었지만 관객들에겐 완전한 비밀이었던 셈이죠. 빈예서는 제가 오늘 이분과 꼭 같이 노래하고 싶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거든요라며 무대에서 고모를 소개했습니다. 처음엔 객석도 뭔가 어색한 듯 숨죽였지만 이내 고모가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시작하자 눈 깜짝할 사이에 폭발적인 환호와 함께 장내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곡이 끝나기까지 몇 분 남짓의 시간 동안 어쩌면 평생 동안 말로는 표현 못할 만큼의 감동이 오갔습니다. 고모는 무대 위에서 끝내 울음을 터뜨렸고 빈예서는 그런 고모를 살뜰히 챙기며 곡을 마무리했죠. 콘서트에 참석했던 한 관객은 보통 트로트 공연에서 이런 식의 가족 듀엣 무대는 흔치 않다. 더군다나 가수가 된 계기가 바로 고모의 희생이라는 이야기를 들으니 둘의 듀엣 자체가 한편의 서사였다 고 눈물을 훔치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날 대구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의 공연 이상의 의미를 얻었습니다. 한 사람의 꿈이 또 다른 사람을 통해 다시 피어나는 진짜 인생 무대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 이후로 SNS를 비롯해 여러 커뮤니티에는 고모와 함께 부른 빈예서의 그 노래에 대한 이야기가 쇄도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이 찍어 올린 몇몇 직캠 영상이 퍼지면서 모두가 한 입으로 비 무대는 눈물 없인 볼 수 없다고 말할 정도로 큰 화제를 모았죠. 심지어 몇몇 언론사에서는 빈예서, 고모와 함께한 감동 듀엣, 관객들 울음바다라는 헤드라인으로 간단한 기사까지 내보냈습니다. 그만큼 반응이 뜨거웠다는 뜻이겠죠. 어찌 보면 고모가 자기 꿈을 포기하고 조카를 키운 이야기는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서사입니다. 그런데 그런 스토리가 실제 일어났고 그 결실이 노래로 완성되어 무대 위에서 다시금 꽃을 피운 것입니다. 빈예서는 종종 고모가 데뷔하지 못한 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꼭 함께 노래를 부르고 싶다고 인터뷰에서 말하곤 합니다. 우연한 기회로 대중 앞에 설 수 있게 된 자신이지만 사실 그 뒤엔 고모의 따스한 그림자가 늘 있었다는 걸 이번 콘서트를 통해 확실히 알리고 싶었다는 거죠. 이렇듯 이날 대구 콘서트에서 빈예서와 고모가 선보인 무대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흥분이나 재미 이상의 진심 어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는 빈예서 혼자 받았을 수도 있지만 사실상 그 무대를 완성한 건 보이지 않는 조력자, 고모의 존재였다는 게 드러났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관객들은 그동안 노래 하나하나를 들으며 빈예서 뭔가 독특하게 사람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어라고 여겼는데 알고 보니 그의 어린 시절부터 쌓인 많은 사연과 누군가의 희생이 그 힘의 원천이었던 셈입니다. 한편 콘서트가 끝나고 난 뒤에도 고모는 기자들과의 간단한 자리에서 이 노래를 다시 부르게 될 줄 진짜 몰랐어요. 예서가 이렇게 잘 돼서 나한테도 무대를 내어줄 줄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합니다 라며 눈물을 또 닦았다고 합니다. 빈예서는 그런 고모를 안심시키듯 활짝 웃었고 고모도 무대 위에서 빛나고 싶어 했잖아요. 이제라도 함께 이루면 되죠라며 격려했다고 하네요. 이 훈훈한 에피소드는 현장에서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준 것은 물론이고 빈예서라는 가수를 다시금 사랑하게 만드는 결정적 순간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날 대구의 공연장은 음악 이상의 감동으로 넘쳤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가수가 될 수도 있었던 고모와 그녀의 꿈을 대신 이어받은 빈예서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포기와 헌신이 또 다른 사람의 인생을 비추어 주었고 그 결과 한 무대에서 두 사람의 목소리가 아름답게 어우러졌던 거죠. 이 듀엣은 공연을 뛰어넘는 삶의 드라마였고 수많은 관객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동시에 그 감동을 목격한 이들은 앞으로도 빈예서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그 뒤에 선 고모의 희생과 깊은 정을 함께 떠올리게 되겠죠. 결국 이 무대는 가수의 무대를 넘어 꿈과 사랑이 만나 피어난 드라마로 기억될 것입니다. 빈예서는 인터뷰에서 고모에게 더 많은 걸 해드리고 싶지만 나 혼자만의 힘으론 부족해요. 대신 저는 무대에서 노래할 때마다 제 목소리에 고모가 이루지 못한 그 꿈도 함께 담으려고 해요라고 웃었지만 그 말에 담긴 진정성은 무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앞으로 빈예서가 어떤 무대를 펼치든 그 속에 고모의 흔적이 함께할 거라는 약속처럼 들립니다. 이렇듯 대구 공연장에서 벌어진 리허설과 실제 무대에서의 듀엣 장면은 이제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스태프가 촬영한 사진 몇 장 그리고 짤막한 영상 클립만으로도 보는 이들 상당수가 울컥한다며 빈예서란 사람이 이렇게 심금을 울리는 가수인지 몰랐다. 고모의 꿈을 함께 펼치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다라며 찬사를 보내고 있죠. 예능 프로그램 제작진 사이에서도 이 사연을 다뤄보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까지 들린다고 하니 어쩌면 머지않은 미래의 방송에서 다시 한번 두 사람의 듀엣을 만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찌되었든 하나의 무대가 끝났지만 누군가의 꿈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의 무게를 함께 짊어지며 걸어가는 빈예서와 고모의 이야기는 단지 한 콘서트에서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질 예정입니다. 내 꿈이 너의 꿈이 되고 너의 꿈이 다시 나의 꿈이 된다는 말이 얼마나 아름답고 현실적인지 이 두 사람의 무대가 직접 증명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노래를 통해 다시금 깨닫습니다. 음악이 가진 힘은 결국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 말입니다.